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예, 왔습니다.
왔습니다. 네.
캠핑 왔습니다.
네. 지금 칠월 일일.
예.
네. 칠월 일일 여기 진주고요.
네. 네, 진주입니다.
네. 명랑가족 운동회인데, 운동회예요, 뭐예요?
예. 오전에 <laughs> 오전에 진짜 가족끼리 게임을 너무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오셔가지고 탁 촬영했었으면 더 좋았는데, 이제 어, 음식 하려고 한 준비도 하고 있다 보니까.
네. 네. 지금 하는 게 요리, 요리 경연대회?
예. 아, 지금은 이제 오후 이제 저녁 막바지에 절, 최고 이제 캠퍼들이 제일 좋아하는 요리, 요리 대회가 있습니다.
하이라이트? 사실 캠핑카를 타는 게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해먹기 위해서 지금 맛있는 거 하러 다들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예, 이제 준비를 다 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시간이 어, 다섯 시 십 분 정도인데 여섯 시에 출품을 하기로 했죠.
음. 네. 네. 근데 벌써 술이 <laughs> 취하셔서 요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그
저도 벌써 이리저리 한 잔씩 또 얻어먹었는데,
이백 호 한 대 한 대씩마다 다 요리를 하고 계신 거죠.
예. 지금 거의 다 한 집당 한 가지 음식은 다 하는 걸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네, 공공공. <laughs>
<laughs> 근데 그냥 인터뷰보다는 이게 좀 재밌습니다. 저는 캠핑을, 캠퍼가 캠핑을 하면서
네. 네. 네.
촬영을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분주하네.
음, <laughs> 음식을 하고 있는데, 꼬마 김밥.
공이 어디서 날아올지 모르겠어요. 우선 출품자
예, 꼬마 김밥과 미니 핫도그.
꼬마핫도그, 꼬마김밥, 꼬마핫도그.
예, 예. 꼬마, 꼬마를, 애기, 애들을, 학생들, 애들을 위해서 이제 음식을 하면은 상, 좀, 점수를 좀 더 주지 않겠나 해서.
네. 네, 예, 한번 물어보시죠. 예상 몇 등 하실 것 같은지.
일 등이요.
네?
몇 등 할 것 같습니까?
일 등입니다.
핵 돋는 소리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옆구리 터지는 소리입니다.
김밥이 다 터지고 있는데. <laughs>
아이들 다 포섭했습니다.
아, 고섭했어요?
네, 미리 맛을 다 보여줬습니다.
애, 그러면 눈 감고 원래 썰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애들이 이제 맛평가를, 애들이 맛평가를 하기로 했, 했으니까.
아, 애들이 맛평가요?
네, 그래서 애들 벌써 고습을 다 해놨답니다.
지금 너무 여유로운 표정인데. 여기는 지금 출품작이 핫도그와 김밥, 꼬마꼬마.
미니 돈가, 예. 네, 꼬마.
네, 저기 또 하시는 대로 한번.
자, 주로 이제 캠핑장에는
네.
남자분들이 하시죠.
또 안 하세요, 왜?
네, 저는 하다가 이제 카메라가 오는 바람에.
네. 네.
자, 여기 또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네.
야, 비주얼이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자, 어?
여기는 어떤 요리 하는지.
아, 안녕하십니까.
네.
네.
지금 잡채 만들고 있습니다.
아, 저, 저 닉네임하고 저기 성함만 이야기 좀.
<laughs> 예. 아, 저는 예, 정, 정성대입니다. 네네.
어떤 요리 하십니까?
지금 잡채 만들고 있습니다.
잡채.
네.
잡채. 이거 아이들이 평가한다는데,
예, 안 맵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설탕, 설탕을 좀.
<laughs> 아, 그래야 되겠죠.
네.
<laughs> 여기 우리 또 이백구 모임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오래간만입니다.
네.
<laughs> 예, 이백호 영남지역방 회장 유종철입니다.
오랜만입니다. 뭔가 화려해요.
아, 오늘 요리의 주제는 가지 멘보사.
네.
일단 튀김이라서 그리고 오십 퍼센트는 먹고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발을 튀겨도 일단은.
예.
네, 튀김은 맞죠?
<laughs> 신발 튀겨도 맛있다는데, 예.
네, 기름에 담그면은.
근데 뭐 제가 뭐 여기 요리대회 이렇게 같이 경쟁을 하면 제가 일 등인 건 뭐 당연하기 때문에 저는 번외 경기,
네.
어, 어.
저는 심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서비스 차원에서 저 제공을 하고 저는 심사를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공교롭게도 애들이 지금 맛평가를 하잖아요.
예. 예.
애들이 싫어하는 <laughs> 재료들로.
가지.
아, 이게 새우예요, 새우.
당근.
새우.
아,
이걸 빵가루에다가 튀기면 기가 막힙니다.
네.
음, 건강을 위해서도. <laughs>
네.
아, 오케이.
건강을 위해서.
예.
캠핑은 건강과 음식을.
예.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화이팅!
네.
자, 이쪽에서는 또, 아, 한 분이 또 조용하게 음식을 준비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저 구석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아, 벌써.
세팅을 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양산에서 온 어, ACIER 칠구공 알을 타고 있는 양산 다둥이맘입니다.
다둥이마. 안녕하세요.
네.
하시는 음식.
오늘 저는 이제 여름 더운 날씨를 대비해서 제가 해파리 냉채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어, 너무 이렇게 저는 가지런히 다 준비했는데 이제, 이제 오셔가지고 어, 해파리 아닙니다.
네. 밀, 밀키트 아니죠?
제가 손수 이렇게 다
아니에요.
아, 그렇네.
그렇게 그래서 제가
오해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니까 제가 손수 지금 다 했는데 조금 일찍 오셔서 좀 아쉽습니다.
네. 아, 이게 지금 채 썬 것만 봐도 요리 실력이.
아, 기대됩니다.
네.
맛있겠지?
네.
응.
나중에 요리대회에서 일 등 주세요.
얘네들한테.
<laughs> 나중에 뵙겠습니다.
안 돼요. 저희 아빠, 네.
네, 나중에 뵐게요.
저희 아빠를 배신하면 안 돼요.
안녕하세요. 혹시 요리 하십니까? 아, 아니, 안에서 하시세요? 아, 안에서 하시는데 잠깐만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잠깐만 들어가요.
안 됩니까?
잠깐만 들어가요.
아, 누가 뽑고?
옷, 옷 벗고 있는 괜찮아요.
아니, 왜요?
<laughs> 안 나오게 잘라드릴게요.
왜?
뭐 범죄
아, 요리는 어떤 요리 하십니까? 닭갈비, 닭갈비.
닭갈 뭐 밀키트 그냥 굽는 거 아니죠? 네,
기성품 안, 밀, 밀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여기는 어디를 가셨지? 카메라 온다니까 도망가신 것 같습니다.
뭔가 이제 화력 소리가 나는데.
저거는 에어컨 소리. 아, 아, 자, 여기는 취중의 음식을 하시는 분들입니다.
네,
아, 나왔다, 나왔다. 야, 안녕하십니까.
어, 아, 예.
크림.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합니다.
아, 예. 어, 크림 파스타고요.
아니, 본인 소개, 본인 소개.
어디 소개?
아, 예, 예. 아, 예.
<laughs> 술 벌써 많이
반갑습니다. 제가, 아, 아닙니다. 이래갖고, 제가 김해에 있는, 어, ACIER 칠구공 에스 운영하는 김보현이라고 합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이, 뭐, 마이크 제가 들어야 됩니까? 아, 예.
아, 그, 그, 들으셔도 됩니다.
아, 예. 어, 예.
사실은 오늘 메뉴 출품, 출, 출품작이
아, 예. 이 보통 파스타들 요즘 크림, 뭐, 소스가 기성품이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제 직접 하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생크림, 우유, 여기 보시면 crushed red pepper whole하고 파프리카 시즈닝, 그 다음
네,
그리고
바질. 아, 이, 친, 이 친구들은 아닙니다. 이 친구, 예, 이 친구들은 아니고.
아니, 아닙니까? <laughs>
그래서 미리 소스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만들어 놓고 조금 있다가 이제, 어, 새우하고, 어, 양송이 버섯, 어, 버터에 이제 볶고 면하고 추가되면서 소스 넣고 그렇게 해갖고 말 그대로 수제 크림 파스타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네.
어우, 아,
설마 이게 끝이 아니죠?
아, 아닙니다. 이것도 충분히 있죠.
아, 여기, 여기 또 이걸 또
어.
네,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좀 넉넉하게, 왜 그러냐면 지금 다 같이 준비를 하다 보니까 혹시 퍼지고 이러면 이제 크림 소스를 조금 더 추가하면서 이제 안 퍼지게끔 좀 준비를 넉넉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네. 요걸 간단하게 보니까 코스트코에서 장을 보신.
아, 예, 코스트코에서 갔는데 요즘 코스트코에 요건 안 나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 다시 준비했고, 얘 둘이는 급히 이제 코스트코 가서 준비를 했고요.
네. 우유, 우유도 우유도.
아, 자주 가시나 봐요?
아유, 매니아입니다.
아, 예, 예, 예.
네,
이것도 이랬고, 코스트코 말고 얘는 또 새로 제가 다시, 얘 둘이는 죄송, 로켓 배송.
네, 네.
예, 아, 예.
그렇게 배서. 네. 아, 요거 기대, 기대되네요.
그겁니다. 아, 예.
네,
맛 꼭 챙겨드리겠습니다.
네, 수제.
예,
야, 수제, 수제, 수제.
네,
수제입니다, 수제. 지금 다, 직접 다 만들었습니다.
아, 혹시 오늘 <clears throat> 몇 등 안에 드실 것 같습니까?
네, 저,
아이, 그래도 일 등 해야죠. 일 등 하러 왔는데.
아하.
다 일 등이네요.
예. 무조건. 꼬맹이들이 아주 좋아할 겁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아, 예. 기대, 많이, 많이 기대됩니다.
예.
아, 자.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합니다.
아, 예, 오늘은 저, 아, 예, 반갑습니다.
아, 본, 본인 소개.
ACIER 구백을 운영하고 있는 권순길이라고 합니다.
어?
네네.
작년에 술 많이 기분 좋게 했던
거의 벨
아, 그, 아, 예, 아, 뭐,
그분이시지요? 안동에서 뵀었.
서신영 사장님께서 협찬해 주신, 네, 송화연이라는 중국에서 물 건너온 술입니다.
여자친구분 이름 아니시죠?
예, 송화연.
네.
네. 아주 맛있습니다. 한잔 드셔보시겠습니까?
거의 뵐 때마다 술에 취해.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뭐
오늘 출품작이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출품작은 어, 애기들이 좋아할 수 있는 이 디저트 중에 최고봉 어, 딸기 우유를 접목한 어, 화채가 되겠습니다. 네.
그냥 썰어서 붓는 거 아니에요?
어, 저 그래서 아, 네, 저만의 레시피가 있습니다. 이건 아무도 알 수 없는 레시피가 따로 있습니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아마 나중에 한번 드셔보시면 아, 감탄을 하실 겁니다. 네네.
오늘 등수는 몇 등?
어, 당연히 일 등 해야죠. 네. <laughs> 다 일 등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거, 이것도 코스트코.
어, 이거는 저 탑마트입니다. 네.
아, 다 맞아요.
<laughs>
김에가 좋아요.
네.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김에 다 있어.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예, 예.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
음, 음식 제목이 어떻게 됩니까?
아니, 소개 잠깐만 하고.
아, 간단한 소개 좀 부탁합니다.
네.
예, 반갑습니다. 저 이제 ACIER 구백 유저 이제 윤진열이라고 합니다. 예, 이제 우리 지점장님 때문에 이제 좋은 차 잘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예.
보시, 지점님 보시면서 인사를. <laughs>
사랑합니다.
네, 오늘 요리
요리 제목이 어떻게 되십니까?
아, 저희는 이제 저 몽골 요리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몽골 요리. 아, 기대됩니다.
이제. 예, 예.
제목,
몽골식 만두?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제목도 살짝 말씀해 주신다면
양갈비.
양갈비. 아, 기대됩니다.
아,
예, 그냥 예, 예.
몽골식이죠?
굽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제 좀 이제 징기스칸의 이제 기운이 좀 들어가 있는 그런 고급진 요리.
그래서 소금 뿌려서 굽는 거 아니죠?
아, 맞습니다.
아, 맞아요.
<laughs>
일단 재료 자체를 비싼 걸로.
아,
예, 예.
네.
중태아 때문에 이게
아,
네.
이제 크게 이제
아,
몇 개월 남았습니까?
네, <laughs> 두 달 남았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미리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자, 나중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카메라 혹시 들어가도 됩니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김해에서 온, 이제,
본인 소개 좀.
더 가까이.
김해에 지금 살고 있는 이백호 운영 중인 진홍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처음 뵙습니다.
처음 뵈세요?
아, 예.
처음 뵙습니다. 그죠? 처음 뵙습니다.
오늘 처음 왔습니다.
아,
네.
아, 신입이십니다.
<laughs>
<laughs>
이거 뭐 육수를,
아, 예, 지금 등갈비찜을 준비, 준비하고 있어요.
등갈비찜. 아, 야, 오늘 배 터지겠네요.
예. <laughs> 아, 예, 준비를 좀 해서,
아, 육수도 미리 준비를 하신, 네.
직접 육수 준비를 하신 겁니까?
좀 준비를 해서. 아, 예, 저기 좀, 좀 손을 좀 <laughs> 못 살습니다.
쌀뜨물이에요? 아, 육수 같아 보였어요.
아, 아, 아.
네, 그 뭐 맛집에 있는 그런 육수.
혹시 오늘 몇 등 순위를 생각하신다면?
저도 뭐 이왕 시작한 거 뭐 일 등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 등. 아, 다들 일 등인데요, 오늘.
뭐 일 등 뭐 줘요?
예, 경, 저 현금이 좀 많이 걸려 있습니다.
얼마 정도?
현금.
저도 얼- 얼마, 상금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토탈, 그러니까 칠십만 원이요.
어,
토탈 칠십만 원.
그럼 일 등이 한 최소한 삼십만 원.
한,
등갈비 그 재료값 나오겠네.
제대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예. 재료값 뽑으셔야죠.
네.
<laughs> 혹시 카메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카메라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네네.
아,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저는 제일모빌 일 년째 타고 있는 김시환이라고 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아, 수염 멋있다.
네, 다 기본 수염 있어야죠.
아, 수염. <laughs> 혹시 오늘 만드시는 새우튀김.
오늘 요리 새우튀김이요. 뷔페식 새우튀김.
비설식 새우튀김.
뷔페!
뷔페식, 뷔페식.
아, 뷔페식.
사람도 많으니까, 예, 새우튀김에서 나눠
아, 예.
설마 찍고 끝 아니죠?
먹으려고. 아, 맞아요, 맞아요.
찍고 끝이네.
<laughs>
찍고 끝.
아, 저,
여기까지.
아, 좀, 어.
혹시 오늘 몇 등 보십니까, 순위는?
아, 순위권을 못 들 것 같은데. 너무 잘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찍고 끝이라서? 찍고 끝이라서 그렇습니까? 너무 간단해서?
저희는 일단 양으로.
<clears throat> 근데 일단은 애들 이 새우튀김 좋아하고,
어.
애들은 좋아해요.
예.
네, 그리고 튀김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오십 점 먹고 들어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가, 신발만 구워도 맛있다.
안주하기도 좋고.
네, <laughs> 신발 먹고도 맛있는 거.
<laughs> 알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혹시 음식 준비, 아, 아, 주무실 거예요.
아, 지금 이제 할 거예요.
아, 음식 하십니까?
아, 탕수육.
탕수육. 가만.
잠깐
네. 잠깐 인터뷰 됩니까?
잘 몰라.
아,
일단 들어가죠.
어디로 들어오라고? 왜?
잠깐 얘기 잠깐 나오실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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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좀, 좀 이따 할까요, 그러면?
아, 좀 이따.
아, 예, 좀 이따 할게요. <laughs> 근데 이게, 이게 더 리얼이라 좋은데.
아,
줘야죠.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
음식 안에서 하십니까?
아, 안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어.
아, 준비하면 혹시 저 카메라 한번, 유튜브 한번 촬영해도 됩니까? 예. 들어, 사장님 들어갑니다. 아, 사모님 계시죠?
아, 아 여기서 할 건데.
아, 여기서 하십니까?
어.
아.
갖고 나오는 중이야, 지금.
아, 자료, 재료를 가지고.
안에서 이제 대충 준비하고, 여기서 이제.
아, 차 안에 있는 걸 딱 살짝 보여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았었는데. 안녕하십니까.
예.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구백 운영하고 있는 정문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혹시 오늘 출품작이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떡볶이, 저, 어, 카레 떡볶이, 짜장 떡볶이.
떡볶이. 아,
애들이 좋아하니까 두 가지로 했습니다.
아, 애들 상대로 이제 점수를 마- 많이 얻기 위해서.
지금 요거 넣고, 넣고 끝.
아니요, 아직 야채하고 많아요.
아, 야채하고 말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여기 시작.
아주, 아주 기대해도 될 거예요.
아, 오늘 혹시 몇 위 보고 계십니까?
예?
수, 순위를 몇 번?
순위 상위 삼 위 안에 들어가야 안 되겠습니까?
아, 그래도, 그래도 소박하십니다.
<laughs>
다들 일 등을 다 노리고 계신데.
아, 일 등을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될 것 같고, 삼 위, 애들이 많으니까 애들 점수를 많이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삼 위. 아, 딱 삼 위 될 것 같습니다.
네.
일 등이 혹시 얼마의 상품이 걸려 있습니까?
몰라요.
혹시, 아, 총무님, 일 등이 얼마입니까?
아, 예. 그거는 회장님만 알고 계신데.
<laughs> 아, 오늘 일 등이 예상 금액이 어떻게 됩니까?
일 등 예상 금액은 오만 원.
오만, 오만 원이요?
예.
아, 오만 원이, 오만 원이랍니다.
이 등은요?
이 등 삼만 원. 아, 근데 일 등, 이 등 하니까 그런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그 열여덟 분
이 등 삼만 원.
네.
그 정성을 감안해서 다들 요리비 그 요리 그, 그 준비하는 데에서 고생하셨다고 한 이만 원씩은 다 지원을 해드릴 겁니다.
아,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
예, 기본. 예, 예. 그렇게 할 겁니다.
오히려 그게 낫네요.
네.
네. 몰리는 것보다.
그래.
네.
아, 역시, 역시, 역시. 회장님 답습니다.
네.
아. 안녕하십니까. 자, 간단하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ACIER 칠구공 에스 운영하고 있는 대구에 사는 김성규라고 합니다. 네.
혹시 오늘 출품작이 어떻게 되십니까?
네, 김밥입니다.
김밥.
김밥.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밥 그냥 구워서 싸는 거잖아요.
아, 아닙니다. 또 속 재료가 특별히 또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밥에도 혹시 그 양념을 재는 뭐 특별한 비법
아, 다, 아, 그, 그건 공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쉽네요. 알고 싶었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혹시 오늘 예상 순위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일단 삼 위 안에는 들 것 같은 생각을 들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아, 탄, 탄다, 탄다, 탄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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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안녕하십니까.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이백호 ACIER 칠구공 알을 운영하고 있는 밀양에 사는 백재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혹시 오늘 음식은 어떤 작품이, 작품명이 어떻게 됩니까?
저 아주 프리미엄급의 저 건강식 반새우라고 어, 베트남 음식입니다.
국가별로 오늘 음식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미국도 나왔고, 베트남 나왔고, 한식도 나왔고,
태국도 아마 있을 거예요.
네, 태국도, 태국, 태국 있고.
아, 태국도 있었고. 네.
이 제일, 제일 모빌이 글로벌 기업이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좀 맞춰진 것 같아요.
몽골, 몽골도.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부끄럽네요, 얘기하면서. <laughs>
혹시 예상 순위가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일 등은 안 바랍니다. 꼴찌만 하지 말자. <laughs>
멋집니다.
네, 요거 라이스 페이퍼를 접어서 그냥, 그냥
안 접습니다. 건강식이라서.
아,
겹쳐서, 아,
그렇죠. 두 개 위아 햄버거 타입으로.
아,
네.
동그란 모양.
네.
오,
이거 반달 모양이 아니고 잘라서, 아, 커팅만.
동그란 모양의 그냥 커팅만. 예.
아, 기대됩니다.
요거 기대됩니다.
네, 기대됩니다.
네.
기대됩니다. 아, 네,
어떤, 어떤 맛이 날지 기대됩니다.
건강하고 아주 맛있는 맛입니다.
알겠습니다.
종종 다이어트식으로 자주 이용합니다.
지금 다이어트 하시는.
항상 <laughs> 다이어트 중입니다.
아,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아, 나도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laughs> 운동 열심히 해도 안 돼요.
아, 아, 알겠습니다.
네.
나중에 뵙겠습니다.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
뭐 지금 인터뷰 못 하겠다고 짧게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아, 이제 음식을 벌써 다 했습니다.
네.
다 해가지고, 이거를 한 매달 했으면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너무 다들 행복해 하시고 재밌어 합니다.
옆에 침 흘리고 있어요. <laughs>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이 어, 요리를 한 자리에 모여서 같이 먹는 거 좋은 문화인 것 같아요.
<laughs> 네. 네네. 네네.
네. <laughs> 생각 없죠. 빨리 먹고 싶죠.
<laughs> 아, 지금 먹을 거 생각, 먹을 거 생각하니까, 예, 뭐, 먹을 거 생각하니까 너무, 이걸 한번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laughs> 지금, 지금 없어지고 있어요, 지금. 요리 퀄리티, 퀄리티를 보니까 어때요?
예, 아, 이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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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프로, 정말 프로들이 하는 음식인 것 같아요.
아까 전에 그 일 등 하신다면서요.
예, 예. 전혀, <laughs> 저, 저, 저 생각 없습니다. 예, 예.
초라해 보였죠?
아, 이, 야, 다들 일 등 할만하네 싶네요.
네.
너무 멋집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시고 <laughs> 빨리 들어가셔가 먹고 하시는 걸로 하시죠.
네. 일단은 보러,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다음번에도 정모가 또,
예, 시월 달에 이제 그때는 안동에서, 안동에서, 네.
네. 안동에서, 안동에서도 맹여름 포토라 파티를 좀 덜, 더 길게, 네.
예, 요렇게 할 계획입니다. 아, 이건 매달 해도 될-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그때도, 네, 아, 빨리 먹고 싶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 인사 좀 제대로 해주세요. <laughs>
<laughs> 그래서 갑자기 말이 안 나오노.
제 몸에 먹고 싶은 것 때문에.
아, 음, 음. 아, 시월 달에, 일단 시월 달에 인사드리기로 하고, 자, 오늘까지
네. 네. 빨리 끊으려지 말고.
<laughs> 제일모빌 진주에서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빨리 드시죠.
네.
네.